자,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세법 문제풀이에 들어가는데요. 요 문제풀이는 지난번에 제가 설명드린 대로 온갖 모든 문제를 다 집어넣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기본 이론이나 핵심 이론을 통해서 정리가 됐다면 문제풀이를 하면서 문제 자체를 아예 외워버릴 정도로 문제가 반복되고 계속 나옵니다. 이 문제를 딱 보면 아, 중요한 파트가 어디구나, 이거는 이렇게 비틀었구나, 이걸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 문제 내용을 가지고 그대로 나중에 교재가 나올 겁니다. 교재 작업은 지금 소득세 파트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제가 우선순위 있는 거 먼저 작업을 하고요. 이번 주 말까지 이 권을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권이 다음 주 정도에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오엑스 문제 어, 이번 주 말 다음 주 초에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서브 노트죠. Summary 핵심 요약집이 나올 거고, 그 전에 이제 핵심 요약집 만들기 전에 이 권 기본서 만들면 그 다음에 문제집 손을 댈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만 우리가 프린트물도 하고요. 그 다음에는 문제집이 나올 겁니다. 어, 문제집은 객관식 문제집만 다뤘어요. 그런데 아마 해설집까지, 해설서, 해설 내용까지 다 하면 한 사백 페이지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많은 양을 다뤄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문제 풀이를 가지고 요 한 권이면 충분합니다. 가장 많아 문제가. 자, 그래서 똑같은 거 중복되는 거 지우고 여러분들이 문제 풀어서 자신 있게 맞추는 거 지우고 나머지만 가지고 관리합니다. 정리합니다. 반복 아셨죠? 그래서 요 문제가 앞으로 나올 문제집하고 똑같기 때문에 요거 버리지 말고 이걸 그대로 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것 아셨죠? 자, 이제 들어갑니다. 자, 이 문제는요, 기출문제하고 예상문제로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앞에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들 중에 기출문제, 온갖 기출문제 다 집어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이제 기출문제가 끝나면 예상문제인데요. 요 예상문제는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뭐 허무맹랑한 그런 문제가 아니라 우리 주변의 다른 시험에서 한 번씩 언급을 해서 다듬어진 문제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상문제라 그래서 아, 시간 없는데 이거 그냥 제낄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제가 그냥 머릿속에서 나온 예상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예, 공신력이 나름대로 있는 예상 문제다. 자, 이제 기출문제부터 보겠습니다. 국세기본법 일 조 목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국세기본법 개념, 목적에 대한 문제죠. 기역, 국세에 관한 기본적이고 공통적인 사항을 규정하고 있다. 그렇죠? 그리고 니은, 위법 또는 부당한 국세처분에 대한 불복 절차를 규정하고 있다. 그렇죠? 국세기본법 칠 장에 권리구제제도라는 것을 집어넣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디귿, 국세의 징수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여 국세 수입을 확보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뭐에 대한 이 목적인 것 같습니까? 어느 세법? 국세징수법의 목적이죠. 요거는.
그 다음에 리을, 납세자의 부담 능력 등에 따라 적정하게 과세함으로써 조세 부담의 형평성을 도모하겠다. 이건 뭐에 대한 목적 같습니까? 그렇죠. 소득세법상의 목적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미음, 국세에 대한 법률관계를 명확하게 한다. 요게 국세기본법 원칙이네요. 그죠? 국세기본법의 목적이네요. 그래서 국세기본법의 목적은 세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 공통적이고 기본적인 거 거기다 다, 다 담아놨죠. 국세기본법에 뽑아가지고 다 묶어놨습니다. 그게 첫 번째야. 공통적이고 기본적인 사항을 담아놨다. 그러다 보니까 국세기본법에서 뽑아놓은 그 내용이랑 개별세법 내용이랑 충돌하는 문제가 생기겠죠. 따라서 야, 충돌할 때는 어떻게? 원칙적으로는 국세기본법 우선으로 해. 그러나 이런 어, 부승연담이 강경항보, 소멸 후 가불에 해당하는 거 얘네들은 개별세법 특례 우선 적용해. 뭡니까? 법률관계를 명확하게 해놓은 거죠. 그 다음에 그것만 가지고는 학교에서 한 학기 수업으로 조금 너무 얇아. 그래서 뭔가 조금 한 학기를 채울 수 있는 뭔가 좀 뭐, 뭐, 어, 끄트머리에 뭔가 하나 작은 거 없나 살펴봤더니 그게 뭐예요? 그게 위법 부당한 어떤 처분을 받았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불복 절차에 대한 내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칠 장에 집어넣어놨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한 학기 동안 요 정도면 좀 되지 않겠습니까? 조금 두꺼워졌으니까 이렇게 만든 거야. 요게 국세기본법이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네요. 두 번째 문제, 국세기본법상 용어의 정의로 옳지 않은 것은 국세란 국가가 부과하는 조세로서 소득세, 법인세, 부가가치세, 관세, 주세, 증권거래세 등을 말한다. 맞습니까? 아니죠. 일단 우리가 오 페이지인가요? 오 페이지 보시면 세금을 오 페이지 보시면 세금을 그 과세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과세 주체가 국가면 그거를 우리는 국세라고 그랬고, 과세 주체가 지방자치단체라 그러면 지방세로 이렇게 나눴죠. 그죠? 그리고요, 국세는 또 어떻게 나누, 나눕니까? 내국세와 관세로 이렇게 나누죠. 그래서 원래 국세라고 하면 당연히 지방세는 국세가 아니고요. 그죠? 우리는 국가직 공무원 수험생이니까 지방세 안 배우잖아. 그지? 그래서 국세를 배웁니다. 그래서 국세는 당연히 지방세는 제껴지는 거고, 사실 국세는 내국세와 관세 요 두 가지가 국세인데, 관세는요, 관세법에서 따로 내용을 적어놨죠. 따라서 국세기본법에서 사용하는 국세라는 용어에는 내국세만 들어가지 관세나 지방세는 제외되는 거죠. 그런데 동그라미 일 번에 국세란 쭉 뒤에 나오면서 관세 등을 말한다. 관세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틀린 거네요. 그죠? 이 번 가산세란 세법에서 규정하는 의무의 성실한 이행을 확보하기 위하여 세법에 따라 산출한 세액에 가산하여 징수하는 금액을 말하며, 가산세하고 가산금은 다르죠. 가산금을 포함하지 않습니다. 맞, 맞는 얘기죠. 세 번째, 과세표준이란 세법에 따라 직접적으로 세액 산출의 기초가 되는 과세 대상의 수량 또는 가액을 말한다. 맞는 얘기죠.
동그라미 삼 번을 어떻게 바꿔서 틀어서 나옵니까? 과세표준이란 세액 산출의 기초가 되는 과세 대상의 가액만을 말한다. 이렇게도 출제가 됩니다. 어, 가액만을 말한다. 틀린 얘기야. 왜요? 우리는 측정 단위에 따라요. 측정 단위가 가격이면 그걸 우리는 종가세라고 얘기를 하고, 측정 단위가 양이면 그거 종량세라고 얘기하거든요. 그죠? 측정 단위에 따라서. 그런데 어, 종, 과, 종가세는 뭐예요? 과세 대상이 되는 세액 산출의 기초가 되는 과세 표준을 가액으로 계산한 거죠. 그죠? 종량세는요, 얘를 수량으로 계산한 거야. 그래서 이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밑으로 써봅시다. 과세표준에다가 세율을 곱하면, 세율을 곱하면 요게 세액이 됩니다. 우리 세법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죠. 과세표준에 세율을 곱하면 세액이 되어 있어요. 세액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종가세는 뭐예요? 이 세액 산출의 기초가 되는 과세표준이 가격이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과세표준이 가격이 됩니다. 가격. 원, 원이 된다는 거죠. 원. 이렇게. 몇 원. 이렇게. 그러면 자, 몇 원에서 세율을 곱하는데 그게 세액이 돼야 돼. 그런데 요 세액은요, 몇 원이 돼야 돼. 왜 그럴까요? 우리 세금은요, 조세의 특징이 뭐예요? 금전납부가 원칙입니다. 야, 쌀 세 가마니, 뭐 건물 하나 이렇게 내는 게 아니라 세금 얼마 이렇게 내는 거야. 그래서 금전납부가 원칙이기 때문에 결과치가 몇 원이 돼야 되는 거야. 금전납부의 원칙이, 원칙 때문에. 그래서 이게 금전납부의 원칙이기 때문에 몇 원으로 계산돼야 돼. 따라서 과세표준이 원인 종가세는요, 몇 원으로 계산되려면 여기 퍼센트 비율을 곱하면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야. 종량세는 뭡니까? 종량세는. 종량세는 뭐 개수나 뭐 그람이나 리터나 씨씨나 이런 거를 과세표준으로 보는 겁니다. 수량을. 그래서 이게 만약에 씨씨라고 해봐요. 씨씨에다가 세율 뭐를 곱한 게 금액이 나오려면, 원이 나오려면 요게 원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몇 씨씨당 얼마, 자동차세 보세요. 뭐 씨씨당 얼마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원을 곱해주면 요게 원이 되는 거야. 왜요? 금전납부의 원칙이기 때문에. 그래서 세액 산출의 기준이 되는 얘 과세표준은요, 가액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수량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액일 때는 종가세, 수량일 때는 종량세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걸 틀어가지고 가액만을 말한다, 수량만을 말한다 이러면 틀린 얘기야.
그 다음에 사 번 보세요. 전자신고란 과세표준 신고서 등 국세기본법 또는 세법에 따른 신고 관련 서류를 국세정보통신망을 이용하여 신고하는 것을 말한다. 그렇죠. 홈택스를 이용해서 신고하는 것을 전자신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이 답이겠네요. 세 번째, 용어 정의로 옳지 않은 것은 원천징수라 함은 세법에 의하여 원천징수 의무자가 국세를 징수하는 것을 말한다. 그렇습니까? 괄호 안에도 한번 봅시다. 이에 관계되는 가산세를 포함합니까? 제외합니까? 제외하죠. 원천징수하는 애가 얘 의무 불이행해가지고 세금 낼 가산세가 얼마인지 알 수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포함하지 않습니다. 제외합니다. 그래서 가산세를 제외한다. 그랬으니까 맞는 얘기고, 두 번째, 가산세라 함은 세법에 규정하는 의무의 성실한 이행을 확보하기 위하여 그 세법에 의하여 산출한 세액에 가산하여 징수하는 금액을 말한다. 그렇죠. 가산세는요, 의무 불이행에 대한 제재 성격이고 세로 끝나기 때문에 국세에 해당합니다. 그죠? 그러나 가산금은 연체이자 성격이죠. 금으로 끝나죠. 세금 아닙니다. 국세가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납세 의무자라 함은 세법에 의하여 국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자를 말한다. 그렇죠? 괄호 안에도 봅시다. 국세를 징수하여 납부할 의무를 포함함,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우리 교재 십칠 페이지, 심화 교재는요 십이 페이지를 보세요.